저기 10층 이상이요?
10층 이상은 업무형. 업무형은 IT 기업, 정보통신, NT, 바이오, 화장품 이런 업종들이 들어오는 거고, 이제
이게
기계를 다루지 않고 제조를 하지 않는 업종들이 여기 들어오는 거지.
샤워실도 있다고요?
여기. 업무용인데 이게 라이브 오피스라고 그래가지고 오피스인데
얼굴 안 보이게 조심하세요.
라이브로 해가지고 내가 생활할 수 있는 오피스다. 그러니까 반 기숙사형으로 해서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이렇게 있어요. 배관이 다 설치가 되기 때문에.
이게 몇 평 정도?
요게 전용 면적이 한 30평, 34평.
분양가는 5억대?
근데 요거는 30평형대만 배관이랑 주방이랑 이게 들어가는 거고, 작은 섹션 오피스들은 저기 안 들어가요.
아, 여기 주방이 어디 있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 이제 침실로 놔두고 휴게 공간으로 쓸 수 있고, 이제 업무하고, 이제 벤처 기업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지.
얼굴 나와도 되죠?
연구하고 일하고 여기서 이제 잠도 자고.
주방이 어디 있죠? 여기는 없는.
주방은 여기. 그 층고가 3.9m야. 일반 아파트 층고가 보통 2.4에서 2.5 정도 나오는데 층고가 3.9m면 이게 복층 설계도 가능하다.
가구수에 포함 안 되고 대출 80%요?
그렇죠.
2.7m 층고 3.9m.
층고가 3.9m인데 2.7m까지만 요거를 인테리어를 한 거지.
2.7.
위에는 다락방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인테리어 하기 나름이고. 근데 층고는 3.9m로 나온 거야. 여기는 라이브 오피스, 섹션 오피스는 3.9m 층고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면 여기 볼록 튀어나온 데 있잖아. 볼록. 저 볼록 튀어나온 데가 요 driveway. 차들이 요걸 타고 올라와요. 올라와서 이제 저쪽 면으로 보이는 데가, 지금 이제 정면에서 보이는 데가 이제 요쪽 면. 요쪽 면들도 차가 올라왔을 때 바로 내 제조형 사무실 앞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세 군데씩 있다. 차 세 대 되면 회사가 얼마나 좋아.
진짜
다른 데는 한두 대밖에 못해.
세 대나 돼요? 세 대네, 세 대.
세 대씩 되잖아. 사무실 한 칸당 세 대씩 될 수 있잖아.
하나, 둘, 셋, 세 대, 세 대. 네.
그러니까 주차가 굉장히 잘 돼 있다. 요게 장점이고, 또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화물 운송 적재가 굉장히 용이하다.
여기 화물차가 있잖아.
화물용 엘리베이터.
요 문을 화물차 크기에 맞게끔 더 넓게 만들면 차가 이게 뒤로 후진해서 들어와서 여기서 적재도 가능하다.
엄청 대림이라.
그거를 door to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 그것도 공부 따로 하시면 알 거야. 여기는 층고가 6m 제조야. 복층 설계 가능하고 화물차가 직접 들어와서 물건 적재를 하고 나갈 수가 있다는 장점이에요.
아,
층고를 6m로 만들어 놓은 이유는 화물차가 들락날락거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층고를 6m로 만든 거야.
이게 몇 평이에요?
여기도 30평 전용 면적, 분양 면적은 칸마다 틀린데 대략적으로 여기가 한 30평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
네.
여기 분양 면적이 227이요. 326, 326 하면 한 66계산 68평 될 거 아니야.
30평이네.
근데 전용 면적이 98이니까 39, 27, 38, 24 거의 30평.
30몇 평. 아, 3번. 끝.
끝. 자, 이제 옥상 한번.